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수볼을 이용한 운동을 진행해 볼 건데요. 보수볼이 없는 분들은 맨바닥에서 진행하셔도 무관하시고요. 대신 주의할 점은 양말 없이 맨발로 진행하셔야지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가 있고요. 항상 운동을 진행하시면서 발목에 힘을 꾹꾹 주어서 진행해 주시고요. 혹시 발목이나 무릎 관절이 잘 안 좋으신 분들은 운동을 맨바닥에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과천시체육회와 함께 보수볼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우리 보수볼 맨 꼭대기를 발 앞꿈치로 톡, 톡 터치해 볼 건데요. 자, 발목에 힘을 주어서 흔들리지 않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꾹꾹 눌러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만세 동작을 추가해서 같이 진행해 볼게요. 여덟 번 시작! 하나, 뒤로, 둘, 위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앞꿈치를 했으면 이번엔 뒤꿈치가 나와야겠죠. 자, 마찬가지로 뒤꿈치로 콕, 콕 찍어볼게요. 자, 여덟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목 힘 줘서 여덟.
일곱,
마찬가지 만세 동작 같이 추가해서 진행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본격적으로 워킹이 들어갈 건데요. 자, 왼발부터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왼발만 네 번 진행해 볼게요. 시작. 하나. 자, 위로 올라가세요. 그렇죠? 넷, 넷. 자, 발 바꿔서 시작. 하나, 둘, 셋, 위로. 넷. 좋아요. 자, 이번에는 올라와서 반다리를 뒤로 뻗으면서 쭉 힙업 동작을 진행해 볼게요. 시작. 하나, 번갈아 가면서 둘, 발 바꿔서 셋, 넷, 허리 조심.
다섯, 여섯,
배 힘주고 진행하세요. 일곱, 여덟. 좋아요. 자, 이번에는 제자리 워킹하면서 보수볼을 내 뒤로 보내볼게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 우리 백 워킹 들어갈 건데요. 아까 제자리 워킹 했던 것처럼 한쪽 다리씩 진행해 볼게요. 자, 왼발부터 시작. 하나,
하나,
둘,
둘, 셋, 넷,
셋, 넷. 자, 발 바꿔서 시작.
하나,
자, 위험하니까 잘 보고 조심해서 진행해 주세요.
둘, 셋,
넷.
넷,
좋아요. 제자리 워킹 여덟 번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뒤로 보내면서 힘차게. 자, 이제 조금 더 심박수 올려볼게요. 무릎을 높이 들면서 점프 여덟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다섯, 가운데서 뛰세요. 일곱, 여덟. 한 다리 올라가서 hip abduction 만세. 그렇죠. 멀리 뻗어볼게요. 한쪽만 계속. 시작.
하나, 둘,
몸에서 멀리.
셋, 네 번.
자, 반대쪽 갈게요. 시작.
하나, 둘,
발목에 힘주고.
셋, 넷,
자, 손 반동을 이용해서 옆으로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보수볼을 세게 박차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세게. 일곱. <laughs> 자, 천천히 허리를 숙여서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무릎 살짝 구부리고 그대로 보수볼을 들고 일어납니다. 좋아요. 자, 그대로 엉덩이 뒤로 살짝 빼고 허리 길어지면서 내려갔다가 숨 마셨다가 내쉬면서 후. 좋아요. 하나, 둘.
둘,
허벅지 뒤에 스트레칭 느꼈다가 한 번에 수축.
셋, 넷,
네, 힘주어서 진행하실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대로 걸어가서 보수볼을 끝에 두시고요. 자, 한 다리 보수볼 꼭대기에 올려주시고요. 반대 다리는 어깨 두 배 정도 넓게 벌려주세요. 그 상태로 보수볼에 있는 다리를 접으면서 내 허벅지 위에 엉덩이가 앉는다는 느낌으로 발끝 터치 같이 진행할게요.
네 번.
네 번 시작!
하나, 둘,
자, 보수볼에 있는 발에 힘주어서
셋. 눌러주세요, 꼭. 넷.
자, 바로 바꿔서 시작!
하나,
자, 엉덩이
둘, 셋, 넷.
자, 이번에는 양손 손목 풀어주시고요. 양손을 보수볼 양옆에 균일하게 짚어주시고요. 어깨 아래 손목 위치, 다리는 뒤로 멀리 뻗어주세요. 자, 그 상태로 우리 좌우로 눌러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바로 마운틴 클라이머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올, 끌어올려 볼게요. 빠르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처지지 않게. 자, 엉덩이 올려서 어깨 스트레칭.
쭉.
자, arm walking 하면서 일어나 볼게요. 이제 노래에 맞춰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Oh, baby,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Oh, baby, come to me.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Oh, baby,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Oh, baby, come to me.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Oh baby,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Oh baby, come to me.